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에 떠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붙잡기 위하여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빠른 세월 사는 동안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들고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1장입니다. 451장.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 당하라
길이 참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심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으라.
예수 다시 오셔서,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꼭 참으라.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기다립니다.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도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잠자는 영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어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붙잡을 수 있는, 깨달아갈 수 있는 영혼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갈 때에 성령의 열매를 아버지 주렁주렁 맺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 인내의 열매를 맺어서 아버지 주님의 아름다우신 모습을 따라가고 닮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저희들이 듣기 원하나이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기 원하나이다. 깨닫기 원하나이다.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9절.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9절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하여 여기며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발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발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떠내려가지 않으려면은 흘러 떠내려가지 않으려면은 믿음이 흘러 떠내려가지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풍파가 있고 파도가 치고 물결이 치고 태풍이 몰아닥칠 때에 떠내려가지 않아야 된다. 이게 신앙이라는 게 자꾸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개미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작은 개미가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피하려고 바위로 올라갔어요. 바위로 올라갔더니 바위 위에 부분만 제외하고 모든 데는 물이 꽉 차가지고 계속해서 물이 흘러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물을 피해서 바위에 올라갔는데 떠내려가지 않으려면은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죠? 몰라요? <laughs> 그냥 바위에 계속 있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방법이 없어요. 바위에서 내려오는 순간 그냥 떠내려가는 겁니다. 떠내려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이라는 바위에 올라섰다라면 절대로 내려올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은 그 은총 가운데 있다라면 절대로 내려와서 흘러가거나 떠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주느냐? 어제 히브리서의 서론에 대한 말씀을 조금 길게 말씀을 나누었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자꾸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꾸 과거에 의해서 이렇게 막 흔들리는 거예요. 과거의 물길에다가 자꾸 몸을 떠맡기려고 자꾸 믿음의 바위, 은혜의 바위, 구원받은 바위에서 내려와서 그 물길을 타고 가보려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를 경배한다든지 천사를 숭배한다든지 천사가 좋다든지 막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자꾸 자꾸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은 것들을 흔들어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에 떠내려가지 마라. 그러한 것에 왜 떠내려가느냐? 계속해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 붙들고 살아야지 왜 그렇게 떠내려가려고 하느냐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떠내려가고 싶지 않죠. 바위에서 내려오고 싶지 않죠. 그런데 때로는 유혹도 많고 때로는 힘든 일도 많고, 아, 이거 옛날로 돌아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체중 감량을 하죠. 여러분, 자매님들은 평생의 숙제가 있는데 다이어트라는 숙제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그래요. 남자는 조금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뭐 어찌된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리 자매님들은 평생을 체중 감량, 이 다이어트라는 숙제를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체중 감량보다 더 힘든 것이 있는데 감량한 체중을 어떻게 하는 것? 유지하는 게 더 어렵다는 거예요. 예, 이게 탐욕이, 탐심이, 식욕이 그냥 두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가끔 뭐 이렇게 외식 같은 거 하고, 가끔 저기 좋은 뷔페 같은 데서 먹고, 가끔 고기 사주고 이럴 때요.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욕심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유지를 하려면은 이것을 절제를 해야 되는데 이거 유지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은 자들아, 구원받은 자들아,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 과거로 돌아가지 말라. 죄인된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라, 돌아가지 말라. 율법으로 돌아가지 말라, 율법으로 돌아가지 말라. 믿음을 지켜내야 된다. 끝까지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과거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켜야 된다, 믿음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여러분 저와 말씀을 나누면서 중도 포기하지 말라, 중도 탈락하지 말라 이 말씀 나누었잖아요. 그 말씀하고 결이 같은 거예요. 과거로 떠내려가지 말라. 자꾸 옛날 생각하며 떠내려가지 말라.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유념해라, 유념해라. 굳게 믿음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마음에 굳게 간직하면 구원받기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흘러 떠내려가는 미혹이 올 때마다 구원의 복음을 붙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을 붙들라는 거예요. 부활의 복음을 붙들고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고 나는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이 복음을 붙들고 견고한 믿음으로 견고한 믿음을 지켜낼 때에 떠내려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너희들 천사들 말도 잘 듣던데, 천사들 말도 잘 듣던데 하물며 천사보다도 우월하고 천사하고 비교 불가하신 하나님의 본체가 되신 누구의 말을 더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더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천사 말도 잘 듣고 천사도 숭배하더라 너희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거 안 하는 게 그거 너무 이상하지 않느냐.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며 어찌 그 보응을 피하겠느냐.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하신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정한 바다 사도들이 제자들이 복음을 전한 확정된 복음이다. 이거 등한시 여기면 안 된다. 더 귀하게 생각하고 더 무겁게 생각하고 흘려내려 보내지 마라, 떠내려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값없이 구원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무엇을 내어주셨어요? 생명을 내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구원을 등한히 여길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받은 구원을 등한시 여기고 율법에 천사의 그런 미련한 것에 떠내려갈 수 있겠느냐? 떠내려가지 마라, 흘러내려가지 마라, 떠내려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천사는 결코 비교 대상이 될 수가 없다. 하나님이 장차 올 세상의 통치권을 천사들에게 맡긴 것이 아니다. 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누구에게 맡겼다고요? 예수님에게 맡겼다. 예수님이 모든 구원의 은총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 그런데 단지 예수님은 십자가의 지심 때문에 잠시 천사보다 못한 존재인 사람이 되셔야 했다. 그 고통까지도 받으신 예수님인데 그 구원을 등한시 여겨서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천사보다 못한 존재인 사람이 되셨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교리적인 용어로 뭐라고 그래요?
하귀라고 해요. 하귀. 그러니까 높임을 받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성귀라고 그러는 거예요. 성귀라고 그러고 낮게 내려오시는 거 성육신한다고 그랬죠. 그것을 하귀, 밑으로 내려오셨다. 인간의 모습을 입으셨다. 잠시 천사보다 못한 모습을 가진 그것을 보고 너희들 천사하고 예수님하고 비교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혹과 박해가 혼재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면은 주님처럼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명을 붙들어야 된다. 여러분, 무언가를 붙들어야 돼요. 무언가를 붙들어내지 않으면요, 이 세상은요 우리를 그냥 두지 않아요. 막 휩쓸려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붙들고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할렐루야.
아멘.
힘들고 어렵고 막 풍파가 치고 고통스럽고 혼란하고 이럴 때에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딱 붙들고 십자가의 복음을 딱 붙들고 흔들리지 마라, 떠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육지에 가면은 큰 강 같은 데 가면은 래프팅이라는 걸 해요. 일종의 급류타기라는 걸 합니다. 고무보트를 타고 급류를 내려오는 그 레저 스포츠인데 굉장히 때로는 위험할 때도 있고 그래요. 잘못 떨어지면은 바위 같은 데 부딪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모두가 헬멧을 쓰고 안전장치를 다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래프팅을 해요. 저도 래프팅을 한 몇 번 해봤는데 매우 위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래프팅을 할 때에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요, 보트에 발을 끼는 곳이 있습니다. 한쪽 발을 끼게끔 되어 있는데 절대로 발을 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발을 빼는 순간 이 보트가 막 휘청휘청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홀라당 물에 빠지는 거예요. 홀라당 하는 물에 빠지는 거예요. 견딜 재간이 없어요. 발을 꼭 거기에다가 이 끼는 고리에다가 발을 딱 끼워서 절대로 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이러한 것에서 절대 뒤로 물러나지 마라. 뒤로 물러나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빠진다. 세상에 확 홀라당 빠져버린다. 그래서 절대 그것에 발을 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함께 노를 저어야 됩니다. 보통은 한 1인 한 보트 6명 정도 타는데 우현과 좌현이 나누어지죠. 그래서 보트를 저어라 라고 하면은 똑같이 젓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이게 모질이가 있어요. 조금 이렇게 또 교만한 인간이 있어요. 지 맛대로 저어요. 지 맛대로. 박자도 안 맞춰요. 지 잘났다고 막 저어요. 그러면 보트가 앞으로 나간다 안 나간다? 보통 안 나가는 거예요. 힘있게 쭉쭉 나가야 되는데 이게 보트가 다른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같이 박자를 맞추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그렇게 하면 보트가요 물결을 헤치고요 쭉쭉쭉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요, 우리 명성교회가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 쭉쭉 올라가고 나아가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려면은요, 박자를 맞추어서 함께 뭘 저어야 된다? 노를 저어야 한다는 거예요. 야, 내 하나쯤은 뭐 살살 젓지 뭐. 아이고 나야 뭐 뒤에서 살살하지. 그래가지고는 보트가 안 나간다 이거예요. 나도 저어야지, 너도 저어야지. 예? 박 목사 니 혼자 저어라. 나는 뒤에서 구경할게. 아이고 나는 뒤에서 노니까 참 좋더라. 힘도 안 들고. 이게 아니라 같이 힘을 내어서 박자를 맞추어서 노를 저으면은 물결을 헤치고 이 보트가요, 희한해. 보트가 어떻게 나가냐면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팍 저을 때 팍, 팍, 팍 이렇게 간다니까요, 여러분. 그런 우리 교회 명성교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나 둘 박자를 맞추어서 함께 노를 저어서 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꼭 또 그런 인생이 있어요. 물에 빠지는 인간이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laughs> 있다, 있다. 희한하게 다 같이 6명 탔는데 꼭 빠지는 인간은 또 있다니까요. 꼭 빠져요, 여러분들. 희한하게도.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말고 오묘하게 생각하지도 말아요. 그냥 당연한 거예요. 그게 빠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 꼭 하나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급류에 빠졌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구명조끼를 차고 있기 때문에 물에서는 가라앉지 않는다. 물에 떠오른다. 당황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밑으로 평온한 지역으로 떠내려가야 되는데 바위를 조심하면서 돌을 조심하면서 돌부리를 조심하면서 자연스럽게 물에 몸을 맡기고 떠내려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급류가 지나면 그 다음에 구출해주고 건져준다는 거예요. 그 중간에는요, 구출할 줄 수가 없어요. 같이 떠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같이 구출하다가는 다 배가 전복이 되어서 다 죽는다는 거예요. 다 힘든 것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함께 하심을 믿고 견뎌내야 된다. 때로는 이탈한 사람도 있고 때로는 급류에 빠진 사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기도하면서 평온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또 우리의 위로와 기도를 통해서 건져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여, 세상은 우리를 곁눈질하게 만들고 세상의 탁류는 거침없이 끊임없이 흘러내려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떠내려가지 말아야 된다. 우리는 구원의 도리가 되시는 주님을 붙들고 복음을 붙들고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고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낮고 낮은 자리에 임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붙들고 흔들리지 말자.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 예수님의 사랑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하심을 받았나이다. 이 귀한 구원, 세상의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구원의 은혜 끝까지 지켜낼 수 있도록 믿음의 능력을 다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탁류가 휩쓸어 온다고 할지라도 결코 기도를 떠나지 않으며, 결코 말씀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며, 결코 예배의 자리를 지켜내며 오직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능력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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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지체들을 위하여 또 교회 리모델링을 위하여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